문화역 서울 이팔사네요. 많이 좋으셨던가 봐요.
저는 서울광장 하면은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.
문화역 서울 이팔사네요. 문화역 서울 이팔사 백년과 하루. 옛 서울역 준공 백 주년 기념 전시래요. 경사로 있고 백년과 하루.
이게
우와, 이거 진짜 멋진 것 같아. 어, 총인데? 아, 저항. 저항의 의미가 있구나.
이게 약 백 년 전 사진들이 이렇게 쫙 나열이 돼 있어요.
백 년이면 음,
서울역은 또 휠체어 장애인, 장애인분들도
서울역이 저렇게 작다니. 다방? 카페 무엇?
여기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, 옛날에 오아시스 레코드, 오아시스 레코드의 역사가 쫙 있습니다.
아니야? 우와, 어떻게
여기 서울역은 꼭 오셔가지고 지하철하고 연결이 돼 있으니까 오전 열한 시부터 문 여니까 여기만 오셔서 구경하시면 좋아요. 아, 칼라
양장점 느낌이네요. 와, 근데 색이 너무 화려하고 좋다. 와, 여기 뭐예요?
브이아이피만 들어올 수 있는 장소 앉아보세요. 중요한 사람들만 앉았던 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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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파 되게 편안하다.
이거 대리석 같은데?
기차를 기, 기다리는 브이아이피들이 들어와 있던 곳인가?
저는 항상 이런 데 오면은 돌도 만져보고 이런 나무 같은 것도 항상 만져보거든요.
음. 오, 근데 나무 재질이 부드럽다. 되게 오래된, 그죠?
네. 여기서 재밌는 거는 사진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아, 그러네요. 사진 찍어볼까요?
이렇게 나와요.
우와, 한 번에 바로 나온다. 대박.
대표님 이제 저기 제 기준으로 휠체어 타고 와도 여기가 낮으니까 이렇게 터치하시고 오 초만 있으면 이렇게 아주 감성이 묻어나게 흑백으로 이렇게.
아, 야, 여기 남겨놓은 분들이 되게 많아요.
네. 지하도 갈 수 있으면 좋은데
아, 네, 감사합니다. 와, 승강기도 되게 오래된 승강기다.
<laughs> 나갈 때는 내가 먼저 나가야겠다.
좁고. 네.
야, 예쁜데? 뭐, 뭔가 좀 고급스러워 보이네.
리리리리리리리리.
우와. 우와.
이거 대리석이 진짜야?
진짜예요?
오, 진짜인데요? 오.
어, 진짜 대단하다.
이게 한, 한 백 년은 된 거 아니에요, 이거? 아, 북한하고 연결되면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.
아,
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.
그런 것 같네요. 여긴 기념품 파는 데인가 봐요. 선물의 집이래요.
예. 아, 양말도 파.
이게 아까 그 추천한 책들인가 봐요.
메모지. 옛날 초.
이야, 멋지다.
오, 또 있네, 여기.
이게 문화재래요. 아, 조선말 큰 사전. 조선학회에서 만든. 여기도 턱은 있지만 얼마든지 나갈 수 있다는 거. 아, 이건 옛날 그 벽돌을 그대로 살렸네.
아,
시각장애인들 와도 좋겠다.
네. 이거는 무슨 틀 같은데? 와.
우와. 아, 이거는 목재 부조 장식, 쇠로 된 장식들.
요거 자체가 창문 틀 아니에요, 이게 지금?
아, 와, 이거 다 살렸어요. 와.
서울역, 여기 제대로 봐도 한 시간 이상 걸리겠는데요? 특별히 어려운 게 없으니까 한 번쯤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많이 좋으셨던가 봐요.
<laughs> 이게 아마 일 년에 전시가 한 세 번, 네 번 정도 바뀌는 것 같아요.
근데 이, 이 전시 너무 좋은데요? 그거 맞죠? 오. 색깔 맞춰서 찍으면 되더라고요. 이건 저희가 지금 스탬프 투어 하고 있습니다. 여섯 개 찍으면 서울역 키링을 준다 그래서 십일월 삼십일까지가 전시니까 십일월 삼십일 전에 오시면 이 이벤트까지 참여하셔서 서울역 키링을 받으시는 걸로. 네. 서울, 서울역 사 층으로 이동 중입니다. 여기 바로 앞에 승강기가 있어요. 아, 올라가 보시죠. 네, 찾아보시죠. 스탬프를. 저희는 지금 서울역 사 층 커넥트 플레이스로 왔습니다. 여기서 마지막 스탬프를 찍고 키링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, 아, 마지막 스탬프 수령도 여기서 하나 봐요. 일 오십 개 한정 수량. 우리한테는 들어오겠죠?
여긴가요?
요렇게 자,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저쪽에서 가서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, 느낌상. 여기 네네, 두 장입니다. 여기서 받으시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십일월 삼십일까지니까 오셔가지고 이 예쁜 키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어렵지 않으니까, 그죠?
예. 어, 가깝네요.
네.